세종시의 새뜸 5단지 경매 물건이 나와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. 1000세대 규모이고 84제곱미터면 이제 국민평수라고 볼 수 있는 곳이죠. 입지는 여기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있고 정부 세종청사, 국회 세종의사당, 세종특별자치시청, 세종세무서 등 관공서로 발달된 도시죠. 있는데 낙찰이 최근에 됐어요. 6억 2,600만원. 일단 현재 실거래가를 한번 봐볼까요? 지금 매매 나온 건 6억 6천에 나와 있는데 실거래가는 얼마까지 됐는지, 7억 9천, 22년도 7월에 7억 9천 됐고요. 8억 5천. 지금 그에 비하면 낮은 가격 1층이긴 하지만 그 다음은 7억 5천에 매매 나왔네요. 경매로 6억 2,600이면 거의 1억 3천 정도, 뭐 1층을 생각했을 경우에는 이거는 16층인데도 불구하고 10명이 들어왔네요. 1억 6억 이걸로 치면은 이 물건은 4천 정도 이익 받고 이거는 거의 1억 정도 이익을 받네요. 네, 오늘은 세종시에 나와 있는 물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.